야외 활동을 위한 실용적인 타프 top three. 이 제품은 네이처하이크 브랜드의 십, 십이 인용 캠핑 태양 쉘터입니다. 이공공공, 삼공공공 밀리미터의 외부 방수 지수를 자랑하며 철막대 브래킷을 사용합니다. 중국에서 생산되었으며 야외 활동 시 햇빛을 가리는데 유용합니다. 휴가철에 야외에서의 활동이 많다면 적극 고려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모비강 캠핑 블랙 코팅 타프입니다. 육각 나비 태양 대피소로 바닥 방수 인덱스는 삼천 밀리미터 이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막대를 사용하여 제작되어 있어 튼튼하며 그렇다고 합니다. 모델 번호는 엔엑스 이천삼백육십팔만 십일이며 맞춤 가능 여부도 확인해보세요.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괜찮지만 폴대가 철로 되어 있어 무게가 좀 나간다는 점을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플레임즈 크리드 야외 캠핑 텐트 타프입니다. 이 제품은 고품질 실리콘 코팅된 십오 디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방수 인덱스가 오천 밀리미터로 물에도 강합니다. 다양한 사이즈로 삼 곱하기 삼 엠, 사 곱하기 삼 엠, 오 곱하기 삼 엠 등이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루미늄 합금 막대로 제작되어 튼튼하며 가벼워 휴대하기에도 용이합니다. 플레임즈 크리드 브랜드의 이 제품은 퀄리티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